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대개 생각하기를 이 세상이 힘 있는 자나 어떤 돈 있는 자나 어떤 강한 자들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의 마음을 얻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어떻게든지 사람의 마음을 붙잡아서 자기가 원하는 목적과 어떤 목표를 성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뇌물을 주어가지고 사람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하고, 어떤 사람은 내가 이렇게 필요한 사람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서 그에게 인정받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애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람의 마음은 갈대와 같습니다. 약하고 깨지기 쉽고 꺾이기 쉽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바람난 사람의 마음과 같이 굉장히 변덕스럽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조금만 돌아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간사하고 영약하고 분단위로 아니 초단위로 사람의 인간의 마음이 시시각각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작은 일 하나에도 완전히 동에서 서로 이렇게 서 있는 방향이 달라질 정도로 마주보고 있다가 등을 돌리게도 되고요. 어제의 적이 오늘의 동지가 되고 오늘의 동지가 또 내일의 적이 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변덕스럽고 또 붙잡기 힘듭니다. 이런 사람들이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뭐 힘이 있고 지혜가 있고 똑똑하고 돈이 많고 그래서 세상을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을 잡아서 무언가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겠다, 굉장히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절대로 세상은 사람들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에요. 겉으로 볼 때는 사람, 힘 있는 사람 또는 능력 있고 굉장히 지혜 있는 사람에 의해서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너머에 하나님의 이 손 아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어떤 뜻을 이루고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아야 될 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우리 삶에 무언가 꼬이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습니까? 그런 문제들은 대개 사람으로부터 오는 문제거든요. 사람과의 관계된 문제고 사람과의 어떤 일을 해나감에 있어서 해결되지 않는 어떤 갈등이나 엉켜버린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만 마음이 좀 돌아와 주면, 어떤 사람만 좀 마음이 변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의 마음을 붙잡기 위해서 막 그 사람에게 나보다 조금 지위가 높고 힘 있는 사람이면 인정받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혹시 나의 친구면 어떻게든지 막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잡아 끌려고 뇌물을 주거나 선물을 주거나 뭐 이렇게 막 애쓰고 어떻게든지 사람의 마음을 잡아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을 잡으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변덕스러운 사람의 마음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내 삶에 어려움이 오고 무언가 일이 막히고 힘들 때 그 모든 배후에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그 사람의 그 또 배후에 계신 그 사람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람을 쫓아서 사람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애쓰고 노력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설령 내가 오늘 잠깐 마음을 붙잡았다 하더라도 오늘 저녁에 어떻게 마음이 될지 모를 변덕스러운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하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손길이, 그래서 하나님의 움직임이, 역사하심이 있을 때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3장 1절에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무엘 상하를 통틀어서 이 한마디를 한마디로 교훈한다면 바로 오늘 이 사무엘하 3장 1절 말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 있는데 사울의 집은 약하여지는 반면 다윗의 집은 강하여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무엘 상하가 오늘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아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여러분, 사울의 집은 얼마나 강하고 대단한 집안입니까? 사울의 집안은 정말 모든 것을 다 가진 집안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의 집은 이상하게 점점 약해져 갔습니다. 그러나 반면 다윗의 집안은 어떻습니까? 다윗의 집안은 정말 저 베들레헴의 시골에 정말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 집안이에요. 정말 볼 것 없는 집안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것에 대해서 흙 거름더미에서 그를 세워서 그를 일으켜서 왕을 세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집안은 정말 흙 거름더미와 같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보잘것없는 집안이에요. 그러나 다윗의 집안은 점점 강성하여져 갑니다. 여러분, 사울의 집안은 약하여지고 다윗의 집안은 강하여지고, 이게 무슨 이유입니까? 다윗이 사울보다 무언가 훨씬 더 잘한 면이 많을까요? 물론 다윗이 보면 이 사울보다 이 객관적으로 뭔가 의롭게 살고 또 뭔가 굉장히 노력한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이런 것은 백지장 한 장 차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잘해봐야, 그리고 또 아무리 사람이 죄 지은다고 해봐야 사람은 그 본성 안에 죄성과 선함이 동시에 다 있거든요. 무엇이 중요하냐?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한 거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머무르고 있느냐. 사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런 사울과 다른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조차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집안에 은혜를 부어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아무리 강성한 집안 같지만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고, 그러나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내가 세상에서 지금 당장은 아무리 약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인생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놀랍게 강하게 또 붙들어 주시는 그런 은혜로 말미암아 강성하여 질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다는 것을 그럼 무엇으로 알 수 있는가? 오늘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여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마음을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그 마음의 귀, 여러분의 생각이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까? 오늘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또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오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옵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까? 아, 사람을 쫓아서 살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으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의 삶을 보세요. 가룟 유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니까 그 생각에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3년 동안이나 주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주님의 그런 모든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을 맛보고 예수님의 보호와 돌봄과 사랑을 받으면서도 오늘 나에게 필요한 돈 몇 푼 때문에, 내게 필요한 어떤 인간적인 목적 때문에, 어떤 인간적인 그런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그렇게 주님의 돌보심을 받았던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이 집어주는 그 떡 한 조각을 먹고도 그리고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받고 성령을 체험하고 그래서 마음이 변하여 새로운 마음이 되어서 이스라엘 왕까지 됐던 왕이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니까 자기에게 충성을 다하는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그 다윗 한 사람이 뭐라고 다윗이 말한 것처럼 죽은 개나 벼룩같이 않겠어요? 이 사울 왕에게는 다윗이 저 베들레헴 시골의 작은 청년이 뭐가 그렇게 두려운 존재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 다윗에 얽매여 가지고 일평생 그만 쫓아 살다가 그 집이 완전히 몰락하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사울의 집은 점점 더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고요, 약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울과 아들이 죽고 오늘도 그 이스보셋이 어떻습니까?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에게 꼼짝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왕은 왕이지만 허수아비 왕으로 전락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의 집안은 어때요? 지금 점점 더 이스라엘 안에서 정말 그 아둘람 동굴까지 피하고 이스라엘 땅에는 살 집이 없어서 블레셋까지 도망치고 모압 땅까지 도망쳤던 이 다윗의 집안은 이제는 유다에서 왕이 될 뿐만 아니라 점점 더 이스라엘 전체에서 힘을 얻는 그런 집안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은 잘하고 사울은 못했기 때문이냐? 그 행동을 하기 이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에서는 미워하였고 야곱은 사랑했다 그랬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주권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요, 하나님의 복주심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이죠. 만복의 근원이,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모른 채 인간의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을 잡고 사람을 붙잡으면 거기로부터 무언가 내 인생이 잘 풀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가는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스보셋과 아브넬의 이런 관계를 보세요. 아브넬은요, 사울의 군대 장관으로서 사울의 일평생 사울 옆에서 모시던 그런 장관이었어요. 그런데 사울이 죽고 나서 이스보셋을 데리고 왕을 삼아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는데, 이 이스보셋은 아무 힘이 없어요. 아브넬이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넬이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이 자신이 이 이스라엘에서 권력자라는 힘이 최고 힘 있는 자라는 것을 과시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스보셋은 이것을 분이 여겨서 이것을 이 아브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네가 왕의 첩인 이 여인을 취하여 통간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그랬더니 아브넬은요, 이 이스보셋이 말하는 것을 분이 여겨가지고 막말을 퍼붓습니다. 아브넬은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이 점점 약하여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의 곁에는 이렇게 아브넬과 같이 아주 위험한 인물이 군대 장관으로 그에게 있었어요. 자기가 분노하고 자기가 화가 나면 어떻게 할지 모르는, 평생 모셨던 사울 왕의 집안도 배신하고 그의 아들 이스보셋도 왕으로 삼아놓고 배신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위험한 인물이고, 자기가 힘만 있으면 왕의 자리까지 막 넘보는 굉장히 위험한 인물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아브넬은 이 이스보셋이 사울 왕의 첩 통간한 일을 가지고 지적했을 때 그것을 분이 여겨서 이제는 이스보셋에게 막말을 퍼부은 후에 다윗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땅을 다윗 왕에게 주었다고 하면서 전령을 보내고 다윗 왕에게 접촉을 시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유다 땅의 12지파 중에 유다 땅의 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이 아브넬과 이스보셋은 한 지파의 왕이었고 큰 세력이었고, 아직까지도 다윗은 유다 지파 한 지파의 왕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세력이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내분이 일어나고 아브넬이 배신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울의 집안이 완전히 더 추락하는 것을 보게 되고, 다윗이 이제 이 유다를 얻고 유다에서 왕이 되었는데 아직 이스라엘 전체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아직 이 11지파를 얻어야 될, 그 통일시켜야 할 목적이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야 온전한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다윗에게는 그것이 큰 숙제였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브넬이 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다윗에게 접촉을 해옵니다. 그때 다윗도 이 아브넬에게 이 언약을 맺자고 합니다. 힘은 훨씬 더 다윗이 약하고 아브넬 쪽이 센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1대1로 언약을 맺자고 하면서 그 자기가 소시적 결혼해서 얻은 딸 미갈을, 그 사울의 딸 미갈을 자기 처를 데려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이 다윗에게 와서 언약을 맺고 다윗은 아브넬을 조용히 보내줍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해야 할 일을 이 변덕스러운 이 아브넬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자기가 설득하고 베냐민 사람들을 아브넬 자신이 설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을 이 아브넬이 해서 다윗에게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끌어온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이 해야 할 숙제들을 다윗은 앉아서 아브넬이 다 그 위험하고 왕을 배신하고 했던 그 아브넬이 그 모든 일을 다 처리해 갖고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에게도 요압이라는 장군이 있는데 이 요압 장군은 아사헬을 죽인, 자기 아우 아사헬을 죽인 이 아브넬에 대해서 늘 원한을 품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브넬이 이렇게 다윗에게 이러이러한 일로 왔다가 평안히 돌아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윗 왕에게 와서 어찌 이 아브넬을 평안히 보냈냐고 하면서 이 다윗 왕을 책망합니다. 다윗 왕은 이스라엘 전체가 이 통일 왕국이 되어야 하는 더 큰 뜻을 생각하며 이 아브넬을 평안히 보내준 것인데 요압은 그거에 대해서 분노해서 나중에 아브넬을 도로 데려와서 무슨 할 말이 있는 것처럼 속여서 가까이 다가가 그의 배를 찔러서 죽임으로 아브넬을 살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브넬을 살해한 것은 사실은 누구에게 뒤집었습니까? 왕인 다윗 왕에게 뒤집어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은 아브넬을 자기가 죽이지 않았다는 것을 아무리 말로 떠들어봐야 그것은 아무런 설득력이 없으니까 이 아브넬의 죽음을 위하여 굉장히 애곡해야 합니다. 그리고 상여까지 따라 나가면서 그렇게 애통해하며 통곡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음식을 먹지 않고 그렇게 슬퍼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브넬을 다윗이 죽이지 않았다는 것을 그제서야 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윗도 뭐라고 고백하냐면 자기에게 있는 사람 중에 이 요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요압은 자기가 힘이 약하니까 지금 다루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왕기상 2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샤에게 행한 일을 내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다윗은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행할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위험하고 변덕스럽고 마치 바람난 여인과 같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런 사람의 마음을 잡는다는 것은, 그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되지 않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붙들어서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의 지략과 전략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의 짧은 지혜와 짧은 지식들을 사용하셔서 결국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것이죠. 아브넬의 그런 변덕스러운 마음을 통해서 아브넬은 자기가 자기의 힘을 가지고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통일왕국을 이루기 위해서 아브넬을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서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다윗의 기도하는 바를 아브넬을 통해서 그리고 위험한 인물 요압을 통해서 적절하게 움직이시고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오늘도 충만히 부어져서 우리가 악한 사람의 생각, 어떤 인간적인 악한 생각에 붙들리지 않고 오늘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정신으로 충만해져 있다면 그 길로 가십시오. 지금 현실을 보지 말고 그 길로만 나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뜻하신 그것을 수많은 사람들을 움직여서라도 이루어내시고 또 성취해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